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전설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유튜버 이쭈의 조합을 써보려고 합니다. 우선 조합은 힐러 다섯 개가 들어간 트리라이더 조합이고요. 시즈머신은 전투비행선과 화염투척기, 또 배틀드레이까지 섞어서 쓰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워든에다가는 프로스티랑 치유의 책을 사용해주더라고요. 제가 퀸힐 조합은 숙련도가 좀 많이 낮은 편인데 연습도 할 겸 오천육백 점 구간에 있는 부계정 두 개로 전설 공격 들어가 볼게요. 아이, 첫 판은 팔십오 퍼센트 마무리. 완전 얼타다가 그대로 그냥 망해버렸습니다. 네, 공격 들어갔고요. 왜 이렇게 시작부터 배치들이 좀 그렇다, 좀 생긴 게. 이럴 때는 클성 쪽으로 전비를 넣어야 되나? 퀸으로 센터를 먹어봐야겠다. 벌룬 넣고 전비. 아, 잠깐만, 도착해야 돼. 분노 깔아주고 내려줍니다. 여기 날려주면서 퀸 넣고요. 독은 대기. 일단 대기. 이제 독 깔아주고 힐러를 붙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단 됐어. 이 다음에 <laughs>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 상태면은 왼쪽으로 갈 것 같고, 이러면 저기 퀸 쪽 방을 월브를 쓴 다음에 저길 바바킹으로 먹어야겠다. 그리고 퀸을 안쪽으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바킹 넣고요. 퀸 여기 뚫어주고, 그쵸, 요런 느낌? 어, 퀸아 그렇게 가지 말고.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맞아. 내 생각대로 가고 있어. 여기서 건틀릿? 그리고 벌룬 넣어가지고 꽁꽁 체크 한번 해주고. 야, 여기 정리돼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됐어. 성공적. 이제 분노 깔고 버티면서 홀까지 잘라주면 되는데, 와, 뭐야 이거. 오메? 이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요? 퀸이 다시 석궁 쪽으로 가줄 수 있니? <laughs> 미쳤네. 와, 이거 투명으로 가려야겠다. 그리고 여기 투명 써주고. 아이고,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게 너무 티나는데. 이러면 안 돼. 우선 분노 한번 더 깔고요. 여기서부터는 다 들어갑니다. 어, 홀 얼려 얼려 얼려. 아파 아파. 와, 죽을 뻔했어. 헌터 넣고 바로 그냥 무적 쓸게요. 그리고 퀸 쪽은 그냥 얼음 한번 더 쓰자. 안전하게. 그리고 베드 넣고 이 정도면 완파 되지 않을까요? 시간이 또 문제인가? 잠시만, 여기를 도구로 미리 정리를 하고요. 아, 여기도 잘랐어야 되네. 법사 넣고, 법사 넣고, 마지막에 해골은 그냥 이렇게 깔면서 투석기 어그로만 빼줄게요. 그리고 분노.
알게 모르게 워든의 힐 보석이 또 역할을 했겠죠? 남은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와, 정신없다. 진짜 조합 숙련도가 낮으니까 퀸 들어갔을 때 망할 뻔하긴 했어. 그래도 우선 완파 나옵니다. 자, 이번엔 센터홀. 요거는 또 화염투척기 써도 괜찮게 보이죠? 화투로 바꿔주고, 화투 어디 갔어? 바꿔주고 함정 체크해주고 화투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워힐 워든 넣고 힐러 붙일게요. 이렇게 해주고 나중에 독타랑 저기 멀티아처 타워가 있는 네시 쪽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정리도 요 정도면 이제 슬슬 마무리 단계고, 도구 한번 넣고 저기 다크 드릴까지 자르고 가겠습니다. 도구 한번 더 넣고요. 지금부터 퀸 붙이고 바바킹 넣고 나머지 트라 넣고요. 견습생 넣고 벌룬 좀 뿌려주고 월버너 하나만 이렇게 넣어주고 분노 헌터 넣고, 와, 워드나 좀 붙어야 되는데, 야, 워드나 니가 안 붙어갖고 지금 내 트라 다 죽는다. 와, 이 멍청한 자식. 아니, 왼쪽으로 간 거 다 죽었어. 이거 맞아 이거 워든? 바바킹은 또 왜 샜어? 아, 이거 진짜 기분 안 좋은데요? 그래도 건틀릿 발동. 그러면서 로챔 들어갑니다. 이어서 베드로 길 정리하고요. 아직 분노가 좀 있긴 해요. 이번 분노는 퀸 쪽에 한번 주고요. 이 상태로 최대한 해보자. 로챔을 살려야 될 것 같거든요. 로챔 살려가지고 저기 모놀 쪽까지 돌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까지는 왔다. 마지막 모놀이랑 리코시 구간 남아있어요. 집중 집중 집중. 헌터 넣고 로챔 쪽에 분노 주고 해골 깔고 얼음까지 씁니다. 그리고 남은 거 길정리 유닛 넣고요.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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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까지 넣어줍니다. 퀸 쪽에 투명, 여기는 벌룬으로 잘라주고 시간 되겠지? 퀸 스킬 눌러줄게요. 챔 스킬도. 와, 갖은 욕을 하면서 했는데 완파 나옵니다. 조합이 사기네. 제가 잘한 것 같진 않습니다. 네, 바로바로 들어왔고요. 이번엔 이거 국민맵이죠? 잠시만, 이거 나 옛날에 디피님이 했던 거 기억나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바바로 함정 체크하고 화투 들어가고요. 이러고 나서 퀸을 놨던 것 같거든요. 여기 월버 한번 써주고, 근데 퀸 일 파트 버티는 게 실력인데 제가 버틸 수 있을지. 분노 지금 깔고요. 바바킹 여기 들어갑니다. 사이드 쪽은 베드로 길정리. 그리고 헌터가 들어가야 되는데 헌터 놓쳤다 이러면 투명. 우와. 어. <laughs> 어, 헛웃음 나와. 이거 투석기 얼, 아, 석공 얼려야 돼. 헌터 어딨어? 여기 있고 넣어주면서 독 깔아줍니다.
그래, 이렇게 가자. 이러고 클성 잘리면은 월브 한번 써가지고 투석기방 열어줄게요. 바바킹, 아이, 아이, 아, 바바킹 스킬 눌러야 되는데 화투 터치 됐어. 진짜 실력 이슈 미쳤고. 이제 월브 안쪽 먹어주고요. 열렸다. 여기까지 왔으면은 벌룬으로 함정 체크 좀 하고, 퀸은 이제 홀까지 먹을 것 같거든요. 본대 들어갈 준비하면 돼요. 잠깐만, 마지막 분노까지 쓰고 갈게요. 지금 분노 주고 트라 뜁니다. 요쪽에서 견습 넣고 워든 넣고 로챔은 사이드. 좋아, 지금 잘하고 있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그리고 길정리 유닛 좀 넣어주고. 어? 잠깐만요. 모노를 얼려주고 퀸 쪽에 마지막 분노. 힐은, 아, 무적은 좀 참았다가 어차피 힐이기 때문에 좀 늦게 써주고요. 법사 법사 벌룬으로 여기 잘라주고. 오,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여기서 퀸 스킬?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이러고 마지막 얼음은 그냥 모노를 얼릴게요. 얘가 띠껍다. 자, 이어서 사이드 쪽에 변내에 있는 거 이렇게 잘라주고 월브 한번 써주고 도구로 길정리. 야, 이거 조합 좋네. 랭커들이 다 쓰는 이유가 있었어. 근데 왜 저기 안, 안 날라갔지? 그냥, 그냥 챔스킬 내전 날려주고요. 와, 완파. 네, 또 들어갔고요. 이번에도 거의 센터홀 느낌이죠. 우선은 화투를 쓰기로 하죠. 여기다가 함정 체크해주고 화투 들어가고요. 사이드 쪽 법사로 살짝 깎아주면서 퀸은 여기서 가겠습니다. 퀸으로 홀 잡으러 가야겠다. 할 수 있을까? <laughs> 진짜 아직 제가 감이 없어가지고 쓰면서도 긴가민가 해요. 여기 바바킹 넣고요. 우선 여기까지는 됐어. 그리고 분노 한번 주면서 함정 체크. 킹, 킹이 돌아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아, 이게 아닌데. 일단은 건틀렛 써주고요. 바바킹도 여기 붙은 거 봐봐. 킹을 너무 빨리 넣었나? 얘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월브 한번 더 써주고. 킹을 일단 버렸습니다. 뭐 항상 그래도 퀸일은 변수가 많이 일어나는 조합이니까 그냥 하자고. 해골 한번 써주고요.
퀸은 버텨주면서 사이드 길정리 다시. 그리고 여기서 트라 그냥 뛸게요. 불안하니까. 퀸 쪽에 다시 한번 분노. 워든 로챔은 여기 사이드에 붙이고요. 좋아, 퀸 이제 홀 친다. 이러면 홀까진 날아갈 것 같고, 이어서 무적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버티자. 그냥 맞으면서 가요. 그리고 아, 독탑 끝으로 갔구나 내가. 이거는 좀 그러네. 여기서 그냥 퀸 스킬 눌러버리고요. 아, 견습생도 안 넣었어. 지금 넣고 헌터 두 마리 넣으면서 무적. 여기서 무적 들어갑니다. 그리고 퀸 쪽에 분노 깔고 모노를 얼리고요. 베드로 사이드 길정리 도고 넣고. 아, 이거 아픈데 리코시 얼려주고. 와, 뭐가 뭔지 모르겠다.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투명 써주고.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가 않죠? 근데 조합이 사기야. 이거 봐봐. 또 끝나가고 있어. 진짜 이래가지고 다들 퀸일트라 쓰는 거야. 와, 조합이 넘사벽이었네. 저처럼 퀸일 고수가 아닌 유저들도 이 조합은 접근성이 좀 쉬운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러면 딱 두 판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화투가 어디 갔어? 나 화투가 없어졌네? 저 화투를 이쪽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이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하자. 분노 쓰고 내리고. 이러면 뭐 여기서 그냥 끌으면서 가야겠네요. 대신에 예티가 저거 잘라줘야 되는데, 리코셰를. 아, 예티가 리코셰 못 잘랐다. 변수 발생. 초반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면 여기서 바바킹을 넣어가지고 킹으로 독, 독타 쪽을 날리고요. 퀸은 저기 홀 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어차피 얼굴 터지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다른 조치는 취하지 말고 이대로 기다려볼게요. 바바킹 건틀렛 슬슬 준비. 퀸도 요거는 버티겠지? 좋았다. 버텼고, 이 다음에 퀸 쪽에 분노 주면서 헌터 그리고 월브. 동선 또 꼬였어요. 지금 저 맘대로 가고 있습니다. 요게 아닌데? <laughs> 그리고 얼굴 하나 덜 나왔었네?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그냥 이쪽에서 트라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다 넣어볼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힐러가 이번에는 그리고 이거 멀티임팩 때문에 거의 죽었네. 아, 헌터 넣고 지 멋대로 가는 공격 이것까지 완판하면 대박. 여기서 무적 들어가고요. 사이드 쪽 베드로 잘라주면서 퀸 진입각을 어떻게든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트라 로침 쪽에도 분노 한번 깔겠습니다.
이거 해골은 여기다 깔고 이대로 어떻게든 해보자. 마지막 분노는 퀸 쪽에 줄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홀 올리고 사이드 쪽에 법사로 길정리, 홀 한 번 더 올립니다. 도고 넣고. 이거 지금 되는 그림 같죠? 야, 이 진짜 나 개 못하는데? <laughs> 아니, 제가 그 농담하려는 게 아니라 진짜 저 개 못하고 있거든요? 랭커들이 보면 진짜 비웃을 만한 실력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뭐로 가든 일단 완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정신없이 하는데도 완파가 나와. Nice. Good shot. 자, 우선 오늘의 마지막 판이고요. 이것도 설계가 지금 딱 떠오르진 않는데 우선 화투 깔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다음에 퀸을 어떻게 넣어야 될까? 퀸을 위쪽으로, 홀 쪽으로 올려볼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퀸을 놓고 여기는 법사로 길정리 한 번만 해주고요. 저 퀸 위로 가죠? 좋아, 여기까지는 됐어. 그리고 벌룬으로 함정 체크. 월브 쓰면 어디로 가지? 월브 쓰면은 어 여기 열, 열어준다. 어? 이 동선 아닌데? 아무튼 오히려 좋은 것 같은데? 분노 쓰고 요 퀸 올려야 돼. 아우 아파. 바바킹 넣고요. 겨우 살렸다 퀸. 근데 퀸은 너 들어가야 된다. 월브 한 번 더. 월브 들어가고. 마녀 나왔죠? 독 이거 집중해서 깔아주고요. 아, 바바킹 지금 모놀 때문에 아이고야, 이 킹 쪽을 못 봤다. 꼭 하나씩 이렇게 지금 삽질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바바킹이 모노를 못 날릴 것 같고, 리콧이 아직 살아있는데 퀸이 막고 있기 때문에 투명 씁니다. 저는 모르겠네요. 그냥 하는 거지. 이제 모르겠다. 홀이랑 모노 얼려주고, 아, 이거 로침 열로 넣어볼까? 퀸 스킬. 일단 퀸은 살았어. 그리고 트라 여기서 뜁니다. 견습 넣고 워든까지만. 아, 모놀이 너무 체력이 많은데. 폭스 있잖아. 폭스 숨겨주면서. 오케이. 이대로 해. 진행시켜. 헌터 넣고. 제가 그 치유의 책이기 때문에 무적은 좀 아끼고 있죠. 지금입니다. 무적 써주고요. 사이드 쪽 길 정리를 못해가지고 트라가 좀 세겠다. 이거 변수야. 여기 분노 깔고 법사로 사이드 길 정리. 리콧이 얼려야 됩니다.
다시 한번 분노 대기. 트라 가는 루트 따라가지고 분노 깔고요. 이번에도 지금 그게 안 됐거든요. 뭐라 그러지? 그 독타를 마지막에 잡는 <laughs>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완파가 안 될 수도 있긴 해요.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남은 유닛 일단 다 넣고요. 다 넣고 다 넣고 빠르게. 본대 쪽 안 보고 있거든요. 어디까지 갔냐? 멀티 임페 자르면 되나? 아, 병력이 있긴 한데. 아, 마지막 판은 바바킹 그거 얼음 못 준 것 때문에 이건 완파 안 되겠다. 그게 좀 큰 실수였네요. 네, 이렇게 오늘 딱 열 판을 써봤는데 지금 요 계정은 오공사완파 점수 잘 먹고 있죠? 그리고 요 계정도 오공 이건 삼완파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처음 쓰는데 십공 칠완파면은 야, 조합 성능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